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유엑스링크 코인입니다. 자, 우선 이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 최근 계속된 하락으로 인해서 현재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좀 많이 힘드셨을 텐데, 자, 최근에 이렇게 하락이 좀 이어지다 보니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은 연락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자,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 오늘 정말 중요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사실 이 코인이라는 것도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첫날 보셔도 이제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. 자, 결국에는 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일어난다라는 건데요. 자, 그래서 이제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결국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나며 시세가 정해지는 거고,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고래들, 세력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건데, 자, 제가 이전 영상부터 계속 말씀드리면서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VIP 세력 정보 미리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라고 많은 연락을 좀 주셨습니다. 자, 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유엑스링크 코인 말고도 리플 같은 주요 메이저 코인들 자료까지 함께 전송해드리고 있고, 자, 원하시는 코인 정보나 세력들이 펌핑시킬 코인들까지 미리 알려드려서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에게 실시간 정보방 링크와 단기간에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, 그리고 가장 중요한 VIP 세력 정보 빠르게 전달해드려서 이 고점 탈출 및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UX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 제가 유엑스링크 코인 관련된 세력 펌핑 시간대 언제 몇 시에 할 거고, 이 세력 목표가나 TP 어디까지 끌어올릴 건지 이 VIP 세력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빠르게 답장을 통해서 좀 보내드릴 건데, 자, 24시간 언제든지 상관없고 새벽 시간도 상관없습니다. 제가 확인하는 바로 그 즉시 유엑스링크 관련 정보뿐만이 아니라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주목해야 할 코인 리스트들까지 함께 보내드리겠고요. 제가 여러분들 귀찮게 할 일 없이 그냥 이 자료만 받아보시고 괜찮아 보이시면 한번 투자해 보시는 거고, 자, 믿음이 안 간다 싶으시면 받아보신 자료들 정말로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다가 제가 보내드린 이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, 이 VIP 세력 정보 따라서 투자하시면 지금 구간에서 최소 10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VIP 세력 정보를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나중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리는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게 되면 세력들 거래하는 시간대와 가격들 나와 있고 매수 매도가까지 전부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좀 가져갈 건지 이 VIP 세력 정보 제가 모두 무료로 전송 도와드리고, 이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는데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걸 제가 확인을 했고요.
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가 굉장히 좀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세력들 목표가 제가 한 분 한 분씩 공유를 해드릴 텐데, 자, 이런 자료들을 돈을 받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더 이상의 피해를 좀 막기 위해서 저한테 문자 주셔서 신청하시는 분들 한해서 세력들의 시나리오와 목표가, 이 VIP 세력 정보들 저는 금전 요구 일절 한 푼 없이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UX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 해당 정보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이 차트 보고 좀 매매를 하지 마시고, 자, 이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는 게 100배, 1000배 낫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락 주시면 과감하게 이 세력 정보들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딱 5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시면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자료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